마당신의 문화 살롱. 안녕하세요. 마당신이에요.
네, 어서 오세요, 마당신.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홍범기.
네네, 안녕하세요.
홍범기 목소리가 재수없어요.
아, 또 문화사롱이다 보니까, 예.
네, 공기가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의 어떤 격조 있는 또 문화 콘텐츠를 위해서 자빠지려고 합니다.
웃기고 자빠졌네. 자, 마당신의 문화 살롱.
예.
오늘 왜 문화겠어요? 지난번에 예고했죠. 꼭 음악만이 아니라 다른 것도 소개한다고 했잖아요.
네. 자, 오늘은 어떤 문화가 다가올까요, 여러분께?
오늘은 들어봐요. <laughs> 일단 자리 큐.
알겠습니다.
네.
아, 책 소개를 해주셨군요.
네. 네. 우리 대원의 이다은 성우.
네.
목소리 너무 차분하고 예쁘네요.
네, 소개해 주신 책 제목이,
제목이 황정은 작가의 계속해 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마당신께서 계속 해보겠습니다.
네, 황정은 작가의 계속해 보겠습니다. 전 모르는 작가의 모르는 책이에요.
아, 그래요?
네.
아, 정말 그러기도 쉽지 않은데요. 우리 마당신께서는 또 책 많이 읽기로 소문이 나시잖아요.
왜요? 아니에요.
하루에 적어도 6권 이상의 책을
<laughs> 웃기고 자빠졌네. 어디서 거짓말 부렁이야?
갖다 버리신다고.
버린다고요? 버릴 게 있어야 그것도 버리지, 바보야.
네. <laughs> 네네네.
홍범기. 홍범기 책 많이 읽죠?
아니요, 전 정말 많이 못 읽습니다.
맞아요.
네. 책이 저를 좋아하지 않아서 정말 친해지기 어렵네요.
그래요? 책의 마음을 너무 그렇게 함부로 속단하지 말아요.
네, 전 책과 거리 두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나저나, 네, 그리고 이다은 성우.
네네네. 네.
이다은 성우가 요즘 저기 오디언, 네, 네이버 오디오 클립에서 울어봐 빌어도 좋고라는 작품으로 여러분 여기서 여주거든요.
네네, 그렇죠. 요즘,
여주.
네네, 그렇습니다.
여주.
예, 남주 신용우, 여주 이다은, 이렇게, 예.
그리고 많은 역할 홍범기.
네, 다역 홍범기.
네, 그렇게 하고 있는데 거기서도 아주 열연을 하고 있어서 저기 청취자분들께 사랑을 많이 받고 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뭐, 오디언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요즘 아주 왕성한 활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다은 성우. 네, 주목받는 성우 여러분 많이 많이 또 관심 가지고 사랑해 주시고요. 홍범 네이버 관계자냐?
또 이렇게 아무래도 문화 콘텐츠, 예?
<laughs> 네, 아무튼 뭐 그래요.
그러고 싶네요. 예.
오더라 네이버 오디오 클립에도 올라가고 하니까 좀 신경 쓰나 보네.
네네. 이 책에 혹시 관심이 있다거나 하시는 분은 오디오북도 한번 관심 가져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